뽑으셨나요?
또 지금 뽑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, 뽑으시면 되고요.
Let's go. Oh my god.
Oh my god.
Oh my coin. 진짜.
어머머머. 못 가요. 못 가요?
<laughs> 못 가요.
네.
다시 다시 하셔도 할 수 있습니다. 될 때까지 하셔도 돼요.
점점
됐어! 됐어! 오케이!
너무 궁금해요.
자, 오케이, 리즈 씨도 뽑으셨고.
됐다.
제발.
자, 리즈 씨 뽑으시고 카메라를 향해서 어떤 거 뽑으셨는지 한번 보여주세요.
저 이런 거 진짜 못 뽑.
두둔.
어? 뭔가.
두둔.
어머. 초강력
자, 어떤 거 뽑으셨을까요?
초강력 애교 3종 세트.
어떡해. 리즈가 또 애교에 약해요.
이건 약간 미션이다.
아, 애교에 약하세요?
이건 약간 미션이다.
예. 어떡해.
보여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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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하나, 뿌잉뿌잉.
잘한다.
잘하네.
둘, 깡충깡충.
둘, 깡충깡충.
잘한다. 셋.
자, 셋.
명.
아, 참.
근데 왜 저희보다 더 힘들어하시는
아니, 전혀 힘들잖아요.
하나, 뿌잉뿌잉.
잘한다.
잘하네.
둘, 깡충깡충.
둘, 깡충깡충.
잘한다. 셋.
자, 셋.
명.
아, 참.